자, 이제 곧 무대인사 시작합니다.
정우야! 와, 지금은! 와, 잘생겼다! 정우 형! 보고 싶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하이재킹을 연출한 김성한입니다. 네, 이렇게 토요일 아침부터 영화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주신 분들이 많으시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배우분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저희 하이재킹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는 러닝타임이 100분 정도 됩니다.
아, 대박.
충분히 <laughs> 체험하시면서 느끼시면서 즐길 수 있는 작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재밌게 관람하였으면 좋겠고요. 남은 주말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재킹에서 용대 역할 맡은 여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이제 어제 개봉을 시작으로 이렇게 첫 주말을 또 맞이를 했는데 토요일에 이렇게 비도 좀 내리는데 여러분 극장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게다가 하이재킹 선택해주신 여러분에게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고 동일 선배님이 꼭 관객분들의 이 손끝과 혀끝에 사교육이 담겨 있다고 꼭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을 전해달라고 하셔서요. 잘 부탁드리고요. 재밌게 봐주시고 남은 주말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창배 연기한 문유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도 오는 주말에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좋은 이야기 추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옥순 역의 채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비도 오는데 이렇게 영화 보러 극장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지인분들한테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잠깐 영상 좀 찍게요.